안녕하세요, 두베삼촌입니다. 오늘은 다소 충격적인 음식 준비했습니다. 갈치 샌드위치. <laughs> 말만 들어도 비릿하죠? 냉장고에 갈치가 있는데 음, 갈치 요리가 구이, 조림, 특별하게는 국, 이것밖에 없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해 보다가 샌드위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터키에 가면 고등어 샌드위치가 있거든요. 그걸 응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가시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포를 잘 떠주시고요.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잘 되던데요. 그 잘 떠진 갈치포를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로 간을 해서 한 시간 정도 냉장 숙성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튀김가루를 앞뒤로 골고루 묻혀서 에어프라이에 넣고 백팔십 도 삼십 분 구워줬습니다. 중간에 한번 뒤집어줬고요. 혹시 모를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아, 뭘 넣으면 좋을까 하다가 레몬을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었습니다. 세 조각 요렇게요. 갈치가 익는 동안 저는 빵과 소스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 두 가지 스타일로 만들어 볼 건데요. 한 가지는 빵에 버터를 좀 바르고 양파, 로메인 한 장 넣을 거고요. 그리고 간은 소금과 후추, 올리브 오일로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샌드위치는 타르타르 소스를 넣을 건데요. 타르타르 소스는 어, 레몬즙, 그리고 다진 양파, 그리고 레몬 껍질 조금 다져서 넣었고요. 설탕, 소금 넣었습니다. 그리고 치킨 무를 좀 다져서 넣을 건데요. 이거는 피클을 대신합니다. 그래서 치킨 무가 있으면 치킨 무 쓰셔도 되고요. 굳이 피클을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단무지 있으면 단무지 넣으셔도 되고요. 생선을 사용해서 만드는 샌드위치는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데 느낀 점이 아주 많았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아주 복잡했고, 그리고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 때문에 만들면서 이렇게 불안한 요리는 처음이었습니다. 결국은 왜 갈치는 구이와 조림으로만 먹는지 알겠더라고요. 구이와 조림으로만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열심히 준비한 샌드위치이기 때문에 한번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음, 첫 번째, 아주 프레시하게 만들어 보려고 했던 소금, 후추, 올리브 오일로만 간을 했었던 샌드위치는 빵과 함께 먹으니까 비릿함이 느껴졌고요. 그리고 이 좋은 갈치의 맛이 빵 맛에 눌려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 샌드위치, 타르타르 소스가 들어간 샌드위치는 생선은 타르타르 소스와 궁합이 아주 잘 맞았고요. 비린맛도 덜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먹을만 했습니다.
어, 이번 요리는 결국 실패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시도했다가 실패하는 것은 죄가 아니다. 유일한 죄악은 시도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도 비릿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베삼촌 생각이었습니다.